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경상남도 양산시에서 입주 자격을 대폭 완화해서 모집하는 행복주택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이번 물금 천년나무 행복주택은 소득요건도 없고 자산요건도 거의 없어서 누구나 신청하기 좋은 조건입니다. 게다가 1년 동안 월세를 한 푼도 내지 않는 파격적인 혜택까지 있습니다. 대학생이나 청년 여러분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입주 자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모집의 가장 큰 특징은 입주 자격을 완화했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행복주택과 달리 소득요건이 완전히 배제됩니다. 얼마를 벌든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다는 뜻이죠. 자산 요건도 거의 없는데요. 다만 자동차 가액만 4,563만원 이하면 됩니다. 무주택 요건도 완화되어서 양산시나 연접지역에 주택이 없으면 신청 가능합니다. 연접지역은 김해, 밀양, 울주군, 부산 기장군 등입니다. 소형 저가주택은 무주택으로 인정됩니다. 대학생은 재학 중이거나 다음 학기 입학 예정자면 되고요. 청년은 만 19세부터 39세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사회초년생은 소득 업무 종사기간이 7년 이내면 자격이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임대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거 전용 면적은 17제곱미터로 약 5평 정도입니다. 임대보증금은 986만원이고 계약금은 50만원만 내면 됩니다. 월 임대료는 대학생이나 소득이 없는 청년은 50,320원입니다. 소득이 있는 청년은 53,280원을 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혜택이 있습니다. 바로 2025년 9월부터 2026년 8월까지 1년간 월세를 완전히 면제한다는 겁니다. 1년 동안 월세 걱정 없이 보증금만으로 살 수 있다는 뜻이죠. 거주기간은 최대 10년까지 가능합니다. 벽식 구조의 지역 난방 방식이고요. 냉장고와 가스쿡탑 같은 빌트인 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단지 위치와 환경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산물금2 천년나무 단지는 경상남도 양산시 물금읍 청운로 42번지에 있습니다. 전체 5개 동의 900호 규모의 단지인데요. 2018년 6월에 처음 입주가 시작된 단지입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17제곱미터 타입은 총 102호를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단지 주변에는 국민연금공단도 있고 생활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샘플하우스도 운영 중이라서 실제로 방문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105동 705호, 707호, 708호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샘플하우스는 11월 25일부터 12월 3일까지 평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운영합니다. 이제 신청 방법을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접수기간은 2025년 12월 4일 목요일부터 12월 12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주말은 제외되고 평일만 접수받습니다. 접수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인데요. 점심시간 12시부터 1시는 제외됩니다. 접수 장소는 양산권 주거복지지사 6층입니다.
국민연금공단 건물 안에 있습니다. 이번 모집은 선착순 동호 지정 방식이라서 현장 방문 신청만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안됩니다. 당일 오전 10시까지 도착하신 분들은 모두 동일 순위로 보고 추첨으로 순번을 정합니다. 그러니 너무 일찍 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동호를 지정받으면 당일 오후 5시까지 계약금 50만원을 가상계좌로 입금하셔야 합니다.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재학증명서 등입니다. 자세한 서류 목록은 공고문을 확인해주세요. 거주기간과 재계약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주자격 완화로 계약하신 분들은 재계약을 한 번만 할 수 있습니다. 예비자가 없는 경우에만 추가로 한 번 더 재계약이 가능합니다. 최초 계약 시 입주자격을 갱신 계약 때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자격을 잃으면 재계약을 할 수 없습니다. 거주 중에 다른 주택을 소유하게 되면 명도해야 합니다. 대학생이나 청년 계층의 최대 거주기간은 10년입니다. 과거에 다른 행복주택에 산 기간이 있으면 합산해서 10년을 넘을 수 없습니다. 갱신 계약 시 임대 조건은 주변 시세를 반영해서 조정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양산 물금 천년나무 행복주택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입주 자격이 많이 완화되고 1년간 월세 면제 혜택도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접수 마감은 12월 12일 금요일까지이고요. 선착순이라서 모집 호수가 다 차면 조기 마감될 수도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계약 후에는 입주 자격 검증 과정을 거치니까 서류를 정확하게 준비하셔야 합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2026년 1월 중으로 개별 안내될 예정입니다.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해당 임대주택 PDF 파일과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